안녕하세요. 아무 게임이나 하는 아무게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니어 레플리칸트의 뒷이야기를 다룬 게임이자 니어 시리즈 중 역대급의 성공을 올렸던 요코타로의 역작 니어 오토마타입니다.
특유의 어두운 분위기 때문에 음지에만 머물러 있던 시리즈의 대중화를 성공적으로 이끌었던 게임이며 오토마타의 성공 덕분에 레플리칸트의 버전업 제작까지 이어지게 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연 어떤 게임이길래 시리즈의 대중화를 이끌 수 있었을까요? 리뷰 마지막에 이벤트 공지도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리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니어 시리즈의 전체적인 역사는 생각보다 깊습니다. 단순히 니어라는 타이틀을 달고 나온 게임 이전에 세계관을 공유하는 드래곤 드라군 시리즈의 역사까지 함께 살펴봐야 하죠. 아주 간략하게만 차례를 짚자면 드온드 3, 드온드 1, 드온드 2의 순서를 따르는데요. 시리즈 모두 꿈도 희망도 없는 이야기를 보여주며 멀티 엔딩을 도입한 것도 특징적입니다. 그리고 드온드 1의 한 엔딩에서 평행세계로 이어지며 등장한 게임이 바로 니어 레플리칸트였습니다.
레플리칸트의 자세한 역사와 내용은 다음 영상으로 준비할 예정인 버전업의 리뷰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리지널 기준으로 레플리칸트는 특유의 다크한 스토리와 질 좋은 OST로 마니아층은 생겼을지언정 수준 낮은 그래픽과 게임성 때문에 흥행은 참패한 게임입니다. 그렇게 제작을 맡아온 캐비어사는 공중분해되어 일부는 스쿠에니로 일부는 남코로 들어가는 등 시리즈의 종지부를 찍을 뻔했죠. 그러나 스쿠에니의 지원으로 드온드 3가 개발에 착수할 수 있었고, 액션 게임으로 유명한 플래티넘 게임즈의 개발사와 요코오 타로가 어찌어찌 연락이 닿아 후속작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우여곡절을 거쳐 등장한 게임이 바로 니어 오토마타입니다.
이전작까지 시리즈의 전체적인 문제점이 참 많았습니다. 한숨만 나오는 그래픽, 답이 없는 조작과 액션, 레플리칸트의 뜬금없는 탄막 슈팅과 강제적인 시점 돌리기 등 A급 게임으로서 평가받을 요인을 철저하게 억제하고 있었죠. 그러나 플래티넘 게임즈가 개입한 새로운 니어는 전작의 많은 문제점을 매끄럽게 다듬은 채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플래티넘 게임즈는 메탈기어 라이징, 베요네타 등의 게임 제작 경험은 물론 타 회사와의 협업으로 수준 높은 개발력을 확보하는 회사였던 만큼 세계관과 이야기 전달에 초점이 맞춰진 개발자 요코오와 훌륭한 시너지를 보여주었습니다. 2015년 E3에서 공개된 트레일러로 팬들의 혼을 쏙 빼놓았고, 그렇게 2017년 기다리던 니어 오토마타가 출시되었는데요. 어떤 게임이었을까요?
먼저 유저들의 눈을 사로잡았던 점은 일취월장한 그래픽이었습니다. 플스4 프로와 권장사양을 웃도는 PC 기준으로 오토마타의 그래픽은 상당히 괜찮은 품질을 보여줍니다. 물론 2021년인 현재 단순히 그래픽이라는 틀 안에서만 본다면 수준급이라는 평가는 내릴 수 없겠지만 오토마타의 시각적인 매력은 그래픽의 품질 이전에 캐릭터의 디자인과 연출에서 그 진가를 제대로 발휘합니다. 디자인 면에서 언급할 캐릭터는 두말할 필요도 없이 메인 주인공 중 한 명인 2B입니다. 출시 이전부터 너무나도 매력적인 외형에 입소문을 탔고 현재에도 2차 창작이 매우 활발하게 공유된다는 점에서 해당 캐릭터가 얼마나 매력적으로 형성되었는지 알 수 있는 사실이죠.
인류가 살 수 없는 땅이 되어버린 게임 내 지구의 모습에서 과거 문명의 흔적과 뒤섞인 자연의 형태, 옛 유원지 속에 자연스레 머무는 기계 생명체의 모습, 광활한 사막을 대표하는 장소와 폐허가 된 공장까지 접근할 수 있는 모든 맵의 디자인이 상당히 수려하며 스토리상의 연출을 통해 그 시각적인 디테일을 극대화했다고 생각합니다. 주인공을 비롯한 등장인물들이 죄다 안드로이드라는 점을 이용한 소름돋는 연출을 한다거나 전작인 레플리칸트에서 이어진 전통으로 특정 부분에서 고정된 시점으로 플레이하게 유도하는 등 정말 게임의 분위기와 개성을 위해 제작진이 얼만큼 고려했는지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시점과 관련한 사항은 많은 분의 호불호가 갈리는 케이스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마음에 들었었네요.
만약 최고의 게임 OST를 꼽으란다면 개인적인 주관으로 다섯 손가락 내에 니어 시리즈는 꼭 들어갈 것 같습니다. 전작 레플리칸트는 조악한 게임성으로 싫어하는 사람은 있을지언정 적어도 제대로 플레이해본 사람 중 OST를 까는 사람은 거의 없을 정도죠. 저작권 때문에 제대로 음악을 들려드리진 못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게임의 모든 장면이 OST와 성우의 열연으로 가득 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모든 음악과 사운드의 수준은 top class 그 이상이라고 감히 평가하겠습니다.
또한 드온드 전반과 레플리칸트까지 괴악한 게임성과 B급 수준의 퀄리티에도 시리즈가 톡톡히 팬층을 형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탄탄한 세계관과 이를 뒷받침하는 스토리, 연출이었습니다. 니어 오토마타 역시 스토리를 빼면 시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좋은 스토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칭찬해야 할 점은 전작의 정보가 아예 없어도 게임의 시작부터 끝까지 따라가는데 문제가 없다는 점입니다. 레플리칸트에서 이어지는 이야기는 맞지만 먼 시간이 흐른 미래인지라 대놓고 직접적인 상관관계는 보여주지 않고 시리즈 전체를 관통하는 등장인물들도 분명 있지만 결국 내용의 뿌리와 기둥인 2B, 9S, A2를 중심으로 메인 스토리가 진행되기에 오토마타 단독으로 즐기는 데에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토마타의 모든 엔딩을 보며 재미있게 즐기고 시리즈에 흥미가 생긴다면 그때 천천히 전작의 정보를 찾아보며 오토마타와의 인과관계, 등장했던 인물들의 사정을 알아가는 재미가 있을 겁니다. 즉 시리즈 팬으로서 알고 보면 더욱 재밌고 오토마타로 입문하여 모르고 봐도 괜찮은 그 간격을 잘 잡았습니다. 더욱이 플스3, 엑박 360의 구버전 기기로밖에 플레이할 수 없었던 레플리칸트가 새롭게 버전업되어 플스4로 출시되니 시리즈 접근성은 더욱 좋아질 것 같네요.
플래티넘 게임즈의 개입 이후 액션에 많은 변화가 생기면서 확실히 액션의 폼은 살아났습니다. 포드를 이용한 원거리 공격은 논외로 하고 액션의 주력을 담당하는 칼 공격이 생각보다 찰진 편입니다. 덕분에 게임 진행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전투가 흥미롭고 타격감도 괜찮은 편이죠. 하지만 일단 액션 게임이라는 장르 속에서 본다면 칭찬할 정도는 아닙니다. 매끄럽게 실행되는 동작들은 좋다만 액션에 깊이가 없는 느낌이랄까요? 모션과 동작 자체는 멋있어도 사용할 수 있는 command는 한정적이라 한계가 있고 필살기나 특수기술 같은 것이 없어 일관된 액션의 전투만 진행되기에 지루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데메크나 갓오브워처럼 수준 높은 액션을 핵심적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실망스러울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 전체적인 레벨 디자인, 선택에 따른 난이도 부분인데요. 역시 아쉬움을 감출 수 없습니다. 우선 오토마타는 RPG적인 요소가 짙게 깔려 있습니다. 레벨업을 통한 status 증가는 물론 칩을 장착해 수동적으로 기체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무기 수집과 강화도 예외 없이 존재하죠. 이렇게 육성하는 점 좋습니다. 강해지고 칩으로 세팅해보는 재미까진 좋다 이겁니다. 문제는 이러한 육성 시스템에 비교하여 레벨 디자인이 형편없다는 점이죠. 노멀 모드는 따로 레벨업 작업이나 고급 칩 필요 없이 포션 꾸역꾸역 먹어가며 진행하면 전혀 문제가 없는 수준이고, 하드 모드는 정말 욕나올 정도로 어렵습니다. 지나가는 기계 생명체한테 한 대만 맞아도 답이 없네요. 그리고 그 정점을 찍는 것이 바로 9S 캐릭터의 해킹 시스템입니다.
스토리상의 역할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 아예 배제하고 오로지 전투 쪽에서만 본다면 아무런 리스크 없이 다른 기계의 머릿속으로 들어가 코어를 파괴하고 죽창 데미지를 날릴 수 있습니다. 가장 전투와 먼 기체라는 설정인데 해킹 능력 하나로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벨본 캐릭터로 취급될 정도입니다. 뭐 결론은 전반적인 전투 확실히 다채롭고 재미있으며 전작들과 비교 자체가 불가능할 수준으로 액션성이 좋아졌습니다. 그럼에도 약간 신경쓰고 들여다보면 아직까지는 어설픈 구석이 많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우선 쥐뿔도 없는 오픈 월드와 답 없는 지도입니다. 앞선 비주얼적인 면에서 칭찬했듯 광활한 필드를 돌아다니며 다양하게 디자인된 장소를 구경하는 건 재밌습니다. 초반까지만요. 오픈 월드를 표방하고 있지만 정작 그 속에서 할 수 있는 것은 중간중간 세이브 지점 찾기, 상자 먹기 따위가 9할 이상이라 이렇게 넓은 필드 활용 못하는 것도 재주다 하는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이에 이어지는 지도 문제도 한몫합니다. 비교적 최근 나온 게임치고 이렇게 길 찾기 힘든 게임은 몇 없었는데 말이죠. 기본 top view 시점의 지도는 고도 차이가 하나도 없어 진행에 애로사항이 많아지고 지도를 옆으로 뉘어봐도 직관적이지 않아 길을 헤매기 십상입니다.
다음으로는 탄막 전투입니다. 레플리칸트의 유구한 전통을 계승하여 본작에서도 탄막 전투가 빈번히 등장합니다. 전형은 크게 두 가지로 비행형 기체에 탑승해 슈팅 게임처럼 진행되거나 일반 3D형 필드에서 기계 생명체가 발사하는 원거리 공격형 형식으로 나뉩니다. 전자의 경우
할 거면 차라리 제대로 탄막 슈팅게임 느낌나게 해주지.
아무런 리스크 없는 칼질로 모든 탄막을 지울 수 있어 재미가 하나도 없고, 후자는 칼질하기에 바빠 독특한 기믹의 탄막이 아니라면 존재감조차 제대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니어 시리즈의 개성인 만큼 리인카네이션 이후의 콘솔 신작에서도 같은 방식이 들어갈 텐데 조금 더 제대로 다듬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외에도 의도된 약간 불편한 수동 세이브 시스템, 일반 플스4와 권장사항에 겨우 맞춰지는 PC 등의 최적화 문제, 애매모호한 다크소울식 시체 회수 시스템도 꼽을 수 있겠네요.
갓겜으로 분류하기엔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많은 게임입니다. 그러나 스토리와 OST, 연출이 이 단점들을 무색하다 느낄 정도로 덮어주는 게임이라고 생각하네요.
B급으로 시작해 어느덧 훌륭히 A급 타이틀로 격상한 니어 오토마타, 다가올 레플리칸트 버전업도 이후 등장할 차기작도 상당히 기대하게 만드네요. 리인카네이션은 거릅니다.
지금까지 니어 오토마타 리뷰였고요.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으며 이벤트에 관해 짤막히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다. 아무게임으로서는 두 번째 이벤트로군. 이번 이벤트 역시 저번 몬스터헌터 월드 리뷰처럼 간단하다. 구독, 좋아요 다 필요 없고 오로지 영상에 댓글과 참여 이메일만 달아서 영상을 재미있게 본 후기만 남겨주면 된다. 이응이응 참여 완료 이런 식으로 너무너무 성의 없는 댓글만 아니라면 무조건 참여 조건이 만족된단다. 만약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내용 중 자신의 의견이 있거나 영상에 관한 비판적인 댓글, 아무게임에 관해 궁금한 사항 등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에 남겨주면 된단다. 그래서 상품이 뭐냐고?
플스4 니어 레플리칸트 타이틀.
리뷰에도 언급된 니어 레플리칸트 버전업 타이틀이란다. 다가오는 4월 22일 발매되는 게임이지. 해보고 싶은데 막상 사긴 아까운 사람들 모두 댓글로 도전해보길 바란다. 이벤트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에도 적어둘 테니 한 번 더 확인하렴. 그럼 이만.